안녕하세요, 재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거 뭐야, 이거 뭐지? 마시멜로 뭐 뭐 그, 그 젤리 같은 건데 한번 먹어보려고 구했고요. 자, 뭐 마시멜로 어쩌고저쩌고 소프트 뭐 써있고, 뭐 그냥 사백삼십이 킬로칼로리 뭐 그런 거 써져 있고, 뭐 뭐, 뭐 수입산인 것 같은데 뭐 그런 건 잘 모르겠고, 그냥 백삼십오 그램 천 뭐 고양이 한 명 있죠? 그냥 바로 먹어봅시다. 아유, 아자, 아자, 아자. 자, 색깔은 요렇게 파랑, 노랑, 뭐 분홍, 노랑, 파랑 이렇게 섞여 있고, 음, 한번 떼볼까요? 아니, 너무 없네. 음, 굉장히 부드러운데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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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럽긴 하네요. 음, 부드러워서 맛있긴 한데, 음, 뭐 좀 제 스타일은 아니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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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생각이 나네. 자, 쓰리, 투, 원. 자, 다시 왔는데, 어, 잠시만요. 자, 이번에 방법은, 자, 제가 지금 불을 켰죠? 이 마시멜로우를 젓가락에 꽂아서, 음, 잠시만요. 불 좀 줄이자. 자, 지금 불 약하게 놨고요. 아예 사려볼게요. 오, 아까 불 붙으신 거 보셨나요? 아이고, 아유, 탔네요. 이거 위험해서 못하겠네요. 자, 보시다시피 마시멜로우가 뭐 달고나 같이 탔습니다. 아유, 아유, 씨, 한 개 버렸네. 이거 위험해서 그냥 안 해야겠습니다. 아유, 진짜. 에휴, 버려, 버려, 버려. 이런 건 버려야겠죠? 아유, 씨. 버리자, 버려. 쓰레기통. 아유, 손 씻고요. 에라이, 한 개 버렸다. 자, 자, 다시 왔는데요. 자, 그냥 마저 그냥 시식평이나 해봅시다. 아유, 오, 깜놀해라. 음, 앞에 뭔가 보이시죠? 그럼 바로 제 컴퓨터입니다. 아, 아, 이건 롤이네.
음. 자, 계속 해볼까요? 앞에 소리 좀 들으면서. 자, 음, 아이고, 이거 또 이래졌네. 키보드 어디 갔어? 형, 자, 로그인 했습니다. 음흠. 아, 근데 저 먹, 먹는 거 찍고 있었죠? 왜 로살 찍니? 자, 아, 음, 확실히 부드러운데 제 입맛엔 아니네요. 에휴, 그렇게만 맛있는진 않은데 그냥 모양은 예쁘네요. 음, 일자로. 아, 어, 매매매. 옆에 한자들도 보이시죠? 이게 한자판인데. 음. 아, 음, 맛있네요. 이거 한 개 천 원에 팔길래 뭔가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그냥. 제 생각엔 맛은 없습니다. 어우, 별로다. 근데 자꾸 뭔가 먹게 되네요.
로스트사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소리 들리시죠? 으아, 아이고, 이 삼각대가 불편해. 아, 그냥 잠깐 나갔습니다. 기다려주시, 로사는 몰, 몰래 안 찍으니까 그냥 로사에서 나갔고. 으흠. 마저 해보죠. 아이고, 정말. 다시 들어갔더니 소리가. 많이 먹으니까, 많이 먹으니까 속이 뭔가 약간 느끼한 느낌? 좀 그렇네요. 색깔 한번 이어볼까요? 파란과 파란. 아이고, 앞에 라이트를 괜히 켰네. 안 맞네요. 에이. 나도 먹어. 하이 하이. 음, 음, 아우, 좀 느끼하다. 아우. 아, 됐다, 됐다.
맛있긴 한데 먹으니까 손이 하얘집니다. 뭐 가루가 묻었는데 이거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? 제가 마시멜로를 원래 처음 먹어보거든요, 이게. 아니, 처음은 아니다. 이게 은근 맛있네요. 어우, 아까 불에 할 때 겁나게 쫄아가지고 너무 놀랬네요. 아우, 아니 왜 그렇게 불에 타지? 내가 너무 가까이 됐나? 언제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에이, 됐다. 하지 말자. 음. 아, 오늘은 뭐 방송 여기서 마칠까요? 아직은 뭐 됐고, 잠시만요. 아, 네, 시간이 좀 걸렸는데, 자, 마저 해볼까 하는데, 아유, 지금이 좀 아침 이른 시간이라서 저도 아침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먹으면 아침밥 못 먹어서 속 쓰릴 것 같아서 오늘 방송은 그냥 여기서 일찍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마치긴 아쉬우니까, 으, 오메, 아이고, 앞에 이 컴퓨터가 윈도우 팔 점 일인데 바꾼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. 오, 멋있죠? 역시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. 음, 보자, 뭐 할 거 없나? 일단 뭐 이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두 번째. <laughs> 자, 두 번째 준비한 것은 그냥 로사 소개. 뭐, 글쎄, 음, 아휴, 뭐 할 거 없나? 아, 심심한데? 아하하, 잠시만요. 네, 지금 저희 집 주방에 와 있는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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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애 좀 먹는다. 자, 여길 열어보시면 제 라면 비밀 창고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너구리 라면 제가 좋아하진 않고, 이건 삼양라면, 그리고 불닭볶음면도 있긴 한데 제가 어제 먹었습니다. 자, 자, 이번엔 위를 구경해볼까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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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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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자, 다시 아까 이곳으로 왔는데, 아이고, 자, 오늘은 여기서 그만. 안녕, 바이바이. 띵. 뻥이고, 자, 계속 뭐 할 게 없어도 그냥 이거나 찍고 있을까요? 게임 스타트가 아니라, 음, 제 마이 홈피에 가볼까요? 저는 <laughs> 제가 중위 일 호봉인데 실력 수준이 황병 수준, 제가 좀 잘 못하긴 합니다. 음, 뭐 이 정도? 음, 자, 뭐 오늘은 진짜 여기서 끝낼게요. 바이바이.